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5월 17일 수요일입니다. 민수기 30장 1절로 16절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자발적 제사 중 하나로 언급되는 서원제에 대한 규정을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서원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에서는 반드시 이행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 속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부터 2절을 보시면 대부분 남자에 대한 서원이겠죠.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다라고 서원을 했거나 또 결심한 거, 서약한 것이 있으면 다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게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나 결심하고 서약했다라는 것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행하지 않았을 때에는 너희에게 이런 방식으로 벌을 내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서원이 귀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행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백성들에게 신실하게 하셨던 것처럼 백성들도 하나님께 신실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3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제 딸들과 또 결혼하기 이전에 과부와 이혼한 여자, 여자가 결혼한 이후에 또 아내의 서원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있다라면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가정의 가장, 아버지 혹은 남편, 그 안에서 서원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딸들과 여성들의 서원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이라는, 가족이라는 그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서원하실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는데 오늘 본문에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자가 아내나 딸의 서원을 듣고 즉시 불허하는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여자가 서원을 이행해야 했다. 나중에 그 여자의 서원들이 파기되는 결정이 내려지면 그 파기되는 책임을 남자가 져야 했다. 이것만 보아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자들의 그 서원들 또한 귀한 것이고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지금 드리는 이 서원들은요, 이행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귀하다는 것이에요. 또 남자나 여자나 모든 그 서원은 하나님께서 이행할 수 있도록 많은 제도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오늘을 하루를 살아갈 때 부정적인 마음으로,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살아가시면 안 되고요. 자발적인 그 드림이, 서원이 우리 삶 가운데 있도록 좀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 상황들과 환경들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 환경과 상황을 엎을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저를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잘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